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자, 벌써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자, 오늘도 어제 단 하루 동안 챙겨간 수익부터 공개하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십일월 이십팔일 에이브 이십 퍼센트, 스페이스 아이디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더리움 클래식 십삼 퍼센트, 자, 그리고 이더리움 삼십 퍼센트, 자, 마지막으로 블라스트 단기로 진입했고요. 먼저 일 차로 팔 퍼센트. 자, 여기까지 한 종목당 평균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간 거예요. 자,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 수익 놓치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저희 수익 가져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고정 댓글에 링크로 제가 걸어놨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한다는 점 영상 보시는 이 순간에 지금 빠르게 댓글창부터 확인하셔서 주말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러한 급등 수익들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직 돈 벌 수 있는 기회 너무나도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말을 대비해서 단기적으로 어떤 종목을 갖고 왔냐, 바로 이뮤터블 X예요. 자, 오늘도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추가로 단기 폭등 현재 자리에서부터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여러분들 짧은 영상 어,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뮤터블 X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단기적으로 먼저 진입해서 요 정도 수익률 현재 가지고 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최근에 제가 잡아드렸던 단기 코인들 보면 죄다 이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이뮤터블 X도 마찬가지로 미리 그어드린 요 매물대들 사이에서 고점 대비 기나긴 하락 이후에 요 천오백 원과 이천사백 원 사이에서 수개월 동안 횡보한 모습 보이실 거예요. 그쵸? 자, 보시다시피 이달 초에 보면요, 이 구간에서 한번 이 천오백 원 매물대를 이탈하는 듯 했으나 다시 한번 양봉 거래량과 함께 이 천오백 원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완벽한 지지를 딛고 현재 상승 추세로 전환된 모습 여러분들 꼭 유념해서 보셔야 할 부분이고요. 요 천오백 원 지지 반등 이후에 굉장히 중요한 이백 일 장기 이동평균선을 상방으로 돌파가 나와주면서 단숨에 이천사백 원 주요 저항으로 작용했던 요 이천사백 원 위쪽까지도 매물대 돌파가 나와주면서 현재 요 이천사백 원 위쪽에서 완벽하게 안착을 해준 모습 보이실 겁니다. 그만큼 요 이뮤터블 X는 현재 굉장히 강력한, 즉 단기 상승이 너무나도 유력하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백 일 장기 이동평균선을 제외하고 모든 이동평균선을 보시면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주황색 순으로 정배열을 아주 아름답게 만들어준 모습. 이 정배열이 이 상승장에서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거, 제가 이런 이동평균선의 상호작용, 거래량, 매물대 가지고 여러분들 최소 계좌 열 배 이상 불리면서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잘 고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어찌됐건 추가적으로 요 아래 구간 박스권 내에서 수개월간의 이 거래량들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 구월 중순 이전까지는 정말 현저하게 거래량이 거의 없는 가짜 하락만이 전무한 이뮤터블 X였습니다. 하지만 이 구월 중순부터 해서 이 매집 거래량을 기점으로 이번 달에 들어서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량들이 터져주면서 이러한 상승을 만들어준 건데요. 자, 이뮤터블 S는 참고로 시가총액이 사 점 삼조 원이나 되는 꽤나 큰 알트코인입니다. 요 정도 시가총액이나 되는 코인이 최근 들어서 이렇게나 많은 거래량과 이러한 급진적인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거는요, 분명히 대형 기관 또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이 구간에서 펌핑을 만들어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만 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큰 양의 매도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저점이 깨지고 차익 실현 물량만 남아서 세력들이 시장을 빠져나갔더라면요, 저는 절대로 여러분들에게 추천하지 않았을 거고 이 종목 가지고 오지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 좋은 시장에서 의도된 매도 거래량이고 충분히 다시 한번 양봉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완벽한 상승, 즉 지금부터는 안전한 상승을 여러분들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단서들을 토대로 우리가 이 이뮤터블 X 단기적으로 다음 주요 매물대인 삼천이백 원대까지 상승을 노려볼 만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 본격적인 순환 펌핑이 추가적으로 계속 이어지게 되면 이 구간을 넘어서 다음 주요 매물대인 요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사이의 매물대에 우리가 추가로 익절할 수 있을 만한 실시간 타점을 잡아봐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린 거, 영상은 제가 시장 유동성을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릴 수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주요 매물대들 짚어드리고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어디까지 우리가 일 차적으로 노릴 수 있다, 이러한 것들만 영상에서 담아드릴 수 있습니다. 이후의 상승은 여러분들 꼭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들어오셔야만 여러분들께서 더 큰 수익, 요 한 종목으로 정말 계좌를 두 배 이상 불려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니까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어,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든지 비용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 이득이 되는 그러한 정보방임은 제가 틀림없이 가슴에 손을 얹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찌됐건 오늘 영상은 이뮤터블 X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